안녕하세요. 영유아부 이은성 목사입니다. 히브리서 마지막 장인 13장은 공동체를 위한 몇 가지의 구체적인 적용할 점들을 제시하고 축복 기도를 드리고 공동체에 인사하며 편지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본문은 그 중에서도 첫 번째 부분으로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실제적인 지침들을 구체적으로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성도들은 계속하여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하시면서 이것이 새 계명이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요구되는 윤리의 기초입니다. 또한 나그네 대접하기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나그네 접대는 보통 숙소 제공과 손님의 편의를 돌보는 것을 포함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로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천사들을 대접한 사람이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대표적인 예로는 아브라함을 들 수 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낯선 세 사람을 극진하게 대접했는데 이들은 천사였고 그들을 통하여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자신의 조카인 롯과 그의 가족들을 구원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성도는 자신도 함께 갇힌 것처럼 갇힌 자를 생각하고 자기도 몸을 가졌으니 학대받는 자를 생각해야만 합니다. 당시 신앙으로 인하여 사슬에 매이거나 감옥에 갇힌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견디기 힘든 고난을 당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히브리서가 기록된 시기는 네로 황제가 통치하고 있는 기간으로 로마 제국에서 그리스도인의 박해가 가장 극심했던 때였습니다. 히브리서의 저자는 그런 상황 속에서 현재 자신이 갇히지 않고 고통을 받지 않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들처럼 갇히고 고난당하는 것처럼 함께 아파하고 그 고통을 공유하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른 그리스도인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우는 마음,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마음이어야만 합니다. 뿐만 아니라 성도는 혼인을 귀하게 여기고 잠자리를 더럽히지 않음으로써 하나님을 섬겨야만 합니다. 이 말은 당시에 결혼을 금함으로써 성적인 정결을 유지할 수 있다고 여겼던 금욕주의자들에게 경고하고 또한 결혼한 사람들에게는 혼인관계 안에서 성적인 성결을 유지하라는 말이었습니다.
또한 돈을 사랑하는 것에 얽매여 살지 말고 지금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만족해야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공급하신 것들을 신뢰하며 거기에 만족할 때에만 가능합니다. 하나님은 성도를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으시며 그들을 돌보고 보호하십니다. 그러니 성도에게는 부족함이 없음을 믿고 자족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확실히 믿는 사람들은 어려움 속에서도 담대하게 외칠 수 있습니다. 주께서 나를 도우시는 분이시니 내게 두려움이 없다. 누가 감히 내게 손을 대랴. 그리스도인들을 대적하는 사람들이 많은 시대적 상황 속에서 믿음을 지켜야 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믿음과 용기가 필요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도 않으시고 떠나지도 않으시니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분을 신뢰하며 가진 것에 만족하며 살아가야만 할 것입니다.